안녕하세요, 코코네입니다. 장마철엔 하루 종일 내리는 비에 방충망이 마를 날이 없죠? 방충망과 창틀은 큰맘먹고 청소하게 되는 곳 중 하나인데요. 요즘처럼 비가 많이 내릴 때 방충망 청소하기 딱 좋은 때라는 거 아세요? 비오는날 10분이면 충분한 방충망 청소법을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장대같이 쏟아지는 비가 아니라면 비오는 날도 나쁘지 않죠? 가만히 앉아서 듣는 빗소리도 듣기 좋더라고요. 하지만 비가 오면 방충망과 창틀은 엉망이 돼버려요. 청소한 지 오래되지 않았는데도 빗물에 씻겨내린 먼지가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방충망과 창틀은 청소가 쉽지 않지만 비오는 날은 빗물이 1차로 먼지를 씻어주기 때문에 청소가 한결 수월해져요. 먼저 청소에 필요한 준비물부터 알아볼게요. 분무기, 물티슈, 신문지, 나무젓가락, 수면 양말. 다 집에 하나씩은 있는 재료들이죠? 오늘 청소의 핵심은 신문지와 수면 양말이에요. 한여름에 수면 양말이 웬 말이야 하실 수도 있겠지만 방충망 청소할 때는 이게 최고예요. 겨울 내내 신어서 늘어난 수면 양말을 청소용으로 따로 챙겨놓으면 아주 좋아요. 청소는 창틀부터 시작할게요. 방충망에 끼어있던 먼지가 빗물에 흘러내려서 정말 더럽네요. 분무기로 물을 살짝 뿌리고 길쭉하게 찢은 신문지를 창틀 사이에 깔아주세요. 그리고 신문지가 창틀에 먼지를 흡착할 수 있도록 손으로 잘 눌러주시면 돼요. 비가 와서 창틀에 물기가 충분히 고여있기 때문에 방충망을 닦는 동안만 이 상태로 두면 아주 쉽게 청소할 수 있어요. 햇빛이 쨍쨍한 날은 창가에 앉아서 청소하는 것도 힘들고 세제를 사용하지 않으면 방충망 사이에 낀 먼지를 제거하는 것도 쉽지 않은데요. 비가 오면 빗물에 먼지와 이물질 등이 어느 정도 씻겨 내려가서 세제 없이 물만 사용해도 깨끗하게 청소가 가능해요. 이제 방충망을 닦아볼게요. 분무기로 방충망에 전체적으로 물을 뿌린 다음 수면 양말로 닦아주기만 하면 돼요. 이때 방충망이 망가지지 않게 부드럽게 살살 닦아주고 톡톡 두드리면 금방 깨끗해져요. 수면 양말로 청소를 해본 분들은 이미 아시겠지만 손에 장갑처럼 낄 수 있어서 정말 편하고 먼지나 이물질을 잘 흡착해서 이만한 청소 꿀템이 없다니까요. 물만 뿌려서 닦아도 정말 깨끗하죠?
세제를 사용하면 간혹 방충망 사이에 잔여 세제가 남는 경우도 있는데 이건 그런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더러운 방충망 틀도 수면 양말로 싹 닦아주면 금방 깨끗해져요. 방충망에 남아있는 물기는 남은 수면 양말 한 짝으로 닦아서 마무리해주세요. 어때요? 이 정도면 정말 쉽죠? 이제 다시 비가 와도 방충망이 깨끗해서 창문이나 창문틀이 더러워질 일은 없을 것 같아요. 방충망을 닦는 동안 불려놓은 창틀의 먼지도 제거해 볼게요. 나무젓가락으로 신문지를 밀면서 먼지 자국을 지우고 수면 양말로 찌든 때를 닦아주세요. 만약에 수면 양말이 너무 더러우면 물티슈를 사용하시면 돼요. 창틀에 남아있는 물기는 도톰한 키친타월이나 마른 걸레로 닦아주면 창틀 청소도 금방 끝나요. 평소 같으면 창틀에 먼지만 살짝 닦아도 물티슈 10장은 좋게 썼을 텐데 신문지 한 장과 수면 양말로 한 방에 해결했어요. 매번 귀찮다고 느끼던 방충망 청소도 별거 아니죠? 비오는날 빗물의 도움을 받으면 방충망 청소만큼 쉬운 게 없어요. 일기예보를 보니까 아직도 비 소식이 있더라고요. 아직 방충망 청소 못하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깨끗하게 한번 청소해보세요. 지금까지 비오는날 10분이면 충분한 방충망 청소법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